네, 시간 관계상 저는 값들을 미리 입력했는데요. 지금 이 화면상의 모든 값들을 틀리지 마시고 이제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airfoil 부분을 확대하시면 점들이 airfoil 앞전과 뒷전에 모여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airfoil 앞전 쪽에 이렇게 점들을 모아준 것은 airfoil의 이 굴곡이 앞전 부분에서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이것을 제대로 그려주기 위함이고, airfoil 뒷전 쪽에 이렇게 점들을 모아준 것은 airfoil 위로 흐르는 공기와 아래로 흐르는 공기가 이제 뒷전 쪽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것을 이제 정확하게 포착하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점들이 airfoil 표면 쪽으로 갈수록 모여져 있는데요. 이것은 저희가 이번에 해석할 것이 점성 유동이기 때문에 airfoil 표면의 경계층을 정확하게 포착하기 위함입니다. 네, 그래서 값들을 모두 입력하신 후에 Apply 버튼을 누르시면 제 화면과 같이 이렇게 격자점이 생성됩니다. 네, 이것으로 이제 spacing 작업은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 grid 탭으로 넘어가서 블럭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dd New Block을 클릭하신 후에 먼저 이 airfoil 있는 부분을 다시 확대하셔서 A1I-로는 왼쪽에 두 변을 클릭해 주시고 A2I 플러스는 오른쪽에 두 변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B1J-는 이쪽에 아랫면, B2J 플러스는 이쪽에 윗면을 클릭해 주시고 Apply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블럭이 생성됩니다. 네, 이제 나머지 블럭들에 대해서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하셔야 하는 것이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변끼리 그 위에 있는 격자점의 개수가 일치해야만 블럭이 제대로 생성이 됩니다.
네, 이것으로 이제 그리드에서의 이제 블록 생성 작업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BC 탭으로 넘어가서 각각의 변의 적절한 경계 조건을 할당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how BC와 Edit BC를 모두 클릭하신 후에 계산 영역의 경계 부분을 모두 클릭하신 후 이 창에서 14번 Far Field BC를 apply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각각의 블록이 마주보고 있는 이 변들의 블럭들이 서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도록 99번 block communication 경계 조건을 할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점성 유동을 해석할 것이니까 이제 airfoil 표면에 점성 경계 조건을 1번 viscous adiabatic 점성 조건을 이제 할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제 경계 조건까지 모두 작업이 완료되어서 격자 생성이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Write Grid BC 버튼 누르셔서 원하시는 제목으로 이제 격자 파일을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